안녕하세요. 어흥사자입니다. 오늘은 따라잡기 해볼 건데요. 출처는 눈설탕꽃입니다. 근데 그때 동영상을 봐보니까 민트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전 눈설탕꽃님으로 결정을 <laughs> 내렸습니다. 일단 네루네루처럼 만들 건데요. 준비물은 이 네루네루 했던 거 가루는 저기 있고, 수저와 물컵, 그리고 판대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왕셔요 팡팡캔디, 이거는 문구점에서 100원인가 200원 주고 샀고요. 눈설탕꽃님은 티유팝 레인보우 사용하셨는데 저는 비슷한 와다닥 사용했습니다. 이건 복숭아 향이고요. 왕셔요 팡팡캔디는 오렌지 향입니다. 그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 깍에다가 왕셔요 팡팡캔디를 뜯어서 자기가 먹을 만큼 할 만큼 이렇게 뿌려줍니다. 아구. 네, 저는 요만큼 뿌렸고요. 그리고 물컵을 이용하여 달려있던 거예요. 물컵을 이용하여 여기다 물 한 상갑 넣어줍니다. 하나. 그리고 이 수저로 섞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보시면 제가 너무 물을 많이 해서 물이 그냥 물이 됐고 색만 나왔는데요. 이러면 안 돼요. 그래서 조금 더 넣어줄게요. 왕셔요 팡팡캔디 더 넣어줄게요. 이렇게 쭉 짜주세요. 또다시 섞어줍니다. 이거 만드는 건 정말 비율이 중요한 것 같아요. 아직도 물이에요. 눈설탕꽃님 알려주세요. 이거 좀만 더 넣어볼게요. 다 날라가.
또다시 섞어줍니다. 이번엔 좀 됐으면 좋겠다. 다 튀어가지고 지금 난리가 따로 없네요. 그래도 계속 물이네요. 조금만 더 넣어줍니다. 이번엔 좀 많이 넣어볼게요. 다 자꾸 튀겨. 너무 많이 한 것 같지 않나요? 이제 또 섞어줍니다. 이제 될 것 같아. 찐득찐득해. 아, 색깔만 혹시 일어나? 벌써 4분 찍었는데 완성이 안 돼. 좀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도 좀 과감하게 많이 넣었어요. 오, 찐득찐득한데 이게 그대로 물이 된다 이 말이지. 네루네루 같다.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오늘 샀는데 다 넣어볼까? <laughs> 더 넣어줍니다. 이거 이제 다 썼어요. 또 섞어줍니다. 드디어 됐어요. 완벽하게 되진 않았지만 저는 이걸로 만족할게요. 왜냐면 지금 팡팡 캔디도 다 썼고, 오늘 진짜 엄마가 불량식품 안 사주는데 딱 이거 하나 사준 건데 다 썼다. 그래도 물이 아직 있어서 흘러는 내려. 카메라는 노란색이네? 이거 완전 주황색인데. 정말 이 색의 한 10배는 더 진하다고 보면 돼요. 왜 이렇게 연하게 나오지? 마조 네루네루 같다. 딱 지금 제 수저색이에요. 수저 안에 요거. 딱 그 색깔이다. 이제 정말 이것 때문에 한 통을 다 쓰다니. 에? 벌써 6분이네? 후딱 찍어야겠다. 이제 와다닥을 쳐서 이렇게 한 봉지만 사용하겠, 이렇게 이 정도인데. 엄마. 이거를 뜯어줍니다. 그래서 이쪽 각에다가, 우와! 전 주황색이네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아직도 물이 좀 있네. 좀 타가지고 씩씩 씩씩 먹을게요. 혓바닥에서 따가워. 자꾸 튀겨요. 그리고 여기에 정말 왕셔요. <laughs> 정말 셔요. 한 번 더. 소리 들리나? 완전 셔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아, 맞다. 어흥이가 잃어버려서 인사는 나중에. 안녕.